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이 차 다항식 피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킬 때 얘를 한번 구해보래요. 그럼 얘를 보면은 이게 뭐예요? 이 차 다항식에다가 x 더해도 이 차 다항식이잖아요. 이 차 다항식의 제곱, 완전 제곱 형태죠. 그러니까 얘도 정리했을 때 이거 전개하고 다시 인수분해했을 때 이렇게 완전 제곱 형태로 나타내야 된다 이 말이에요. 맞죠? 그럼 일단 전개부터 좀 해야겠죠? 그럼 저식은 x제곱 빼기 a제곱 x제곱 더하기 오 플러스 구고, 그럼 x 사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오엑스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에이제곱 플러스 구 이렇게 나오게 되잖아요. 그럼 이 식이 이 차식의 제곱 형태로 나오려면 얘의 판별식을 보는 거죠. 맞나요? 왜냐하면 요거 자체를 뭐 대문자 x라고 이렇게 치환해 볼게요. 그럼 얘는 x제곱이 될 것이고, 이 식이 완전 제곱 형태로 나타나게 되려면 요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 형태가 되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이렇게 치환한 다음에 얘의 판별식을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, 그다음 마이너스 사이니까 빼기 사에 마이너스 오에이제곱 플러스 구, 얘가 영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고, 그럼 에이 사제곱 빼기 십 에이제곱 더하기 이십오 플러스 이십 에이제곱 마이너스 삼십육은 영. 그럼 얘는 에이 사제곱 그다음에 마이너스가 아닌 플러스 십 에이제곱 빼기 구가 아닌 십일은 영. 그러면 a 플러스 십일이 아닌 a제곱 더하기 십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a제곱 빼기 일은 영이라서 제곱이 마이너스 십일이 될 수 없으니 이거가 일이 돼야 되는 거고, 그럼 a는 풀마일인데 양수라 그랬으니 일 지금 이렇게 나와야 된단 말이죠. 아, 그래서 a는 일이었구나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, 일을 넣어보면 이 식이 이제 어떻게 생긴 거예요? 아, 이 식은 엑스 사제곱 더하기 사 엑스제곱 플러스 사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얘는 x제곱 더하기 이를 제곱한 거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. 맞나요? 그럼 얘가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 px 더하기 x가 얘랑 같거나 혹은 이거 두 개 부호가 다르면 되는 거죠. 제곱해서 같아지려면. 그래서 여기에서 px 더하기 x가 x제곱 더하기 이거나 혹은 px 더하기 x가 마이너스 x제곱 빼기 이 면은 성립할 수 있는 건데, px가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이 차 다항식이니까 요거 이어가면 얘는 최고차항 계수 양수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아니고 얘였던 거죠. 아, 그래서 얘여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px는 빼기 x제곱 빼기 x 마이너스 이라는 식이고, 그러면 피에이는 a가 일이니까 일을 여기다 일, 일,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사구, 그거를 제곱하래요. 그럼 얘를 제곱하면 정답은 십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